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들, 이걸 바탕으로 무인항공기, 아, 그러니까 drone 산업에 대해 좀 깊이 파고 들어가 볼까 합니다. 이 산업이 어떻게 얽혀서 돌아가는지, 또 얼마나 빠르게 크고 있는지, 음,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방향으로 갈 수 있을지 그런 핵심들을 좀 짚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그 drone 산업의 큰 그림, 이걸 글로벌 가치 사슬이라고 하죠. 이것부터 좀 들여다볼까요? 이거 보니까 그냥 drone 만들고 팔고 그런 문제가 아니더라고요. 네, 원재료부터 시작해서 소프트웨어 개발, 또 실제 제작하고 테스트하고 판매하고 어, 나아가서는 실제 운용 서비스까지 정말 여러 단계가 아주 촘촘하게 연결된 뭐랄까 글로벌 네트워킹인 거죠.
맞습니다. 아, 그리고 흥미로운 지점은요. 센서나 칩 같은 그런 부품 회사는 물론이고 뭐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아주 큰 정보통신 기술 기업, 아이씨티 기업들까지 이 가치 사슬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다는 겁니다. 네, 이건 이제 drone이 단순한 비행체를 넘어서 데이터 플랫폼, 또 서비스 매개체로 진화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어요. 이 기업들은 하드웨어 자체보다는 그 너머의 서비스, 데이터 가치에 주목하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그 대형 기술 기업들이 참여하면서 산업의 어떤 성격 자체가 바뀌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. 와, 정말 변화가 빠릅니다. 그럼 실제 시장 규모는 어느 정도 될까요? 자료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에 세계 시장 규모가 약 백이십삼억 구천만 달러 이 정도 될 거라고 하네요. 몇 년 전만 해도 한 팔십억, 구십억 달러 수준이었는데 꽤 커진 거죠.
네, 맞아요. 연평균으로 따지면 십 점 팔사 퍼센트, 이게 상당히 높은 성장률입니다. 이 속도면 이천삼십 년에는 뭐 이백칠억 달러도 넘어설 거로 보고 있고요. 특히 주목해야 할 변화는 그 무게중심이 이동하고 있다는 거예요. 예전에는 주로 군사용 위주였잖아요. 근데 이 시장이 최근 한 오 년간 매년 십 퍼센트 이상씩 성장하면서 민수용 또 산업용으로 아주 빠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.
우와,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 성장이라니 놀라운데요. 특히 군사용에서 민수용으로 시장이 옮겨가고 있다는 점, 이게 참 인상 깊네요. 이런 변화가 혹시 지역별로도 좀 다르게 나타나나요? 자료에 따르면 북미 쪽이 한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이 정도로 가장 큰 시장이고 뭐 기술이나 규제 면에서도 좀 앞서간다고요?
그렇습니다. 북미가 아무래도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요. 아시아가 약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, 그리고 유럽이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아시아 시장의 특징이라고 하면 중국, 한국, 일본 이런 나라들 중심으로 군수시장하고 민수시장이 같이 크고 있다는 점이에요. 각 지역마다 시장 특성이나 성장 동력이 조금씩 다른 거죠.
네, 이렇게 대륙별로 시장이 커지고 경쟁도 치열해지면서 자연스럽게 각 분야를 이끄는 대표 주자들이 좀 눈에 띄는데요. 자료에서는 어떤 기업들을 좀 주목하고 있나요?
어, 하드웨어, 그러니까 기체 만드는 쪽은 누가 좀 강자인가요?
음, 역시 전통적인 방산, 항공 강자들이 있죠. 노스롭 그루먼이나 보잉 같은 회사들. 그리고 여기에 중국의 디지아이가 아주 강력한 플레이어입니다. 디지아이는 특히 그 소비자용 drone 시장에서는 거의 뭐 압도적이죠. 네, 그리고 소프트웨어 쪽으로 가면 탈레스나 퀄컴 같은 기업들의 기술력이 중요하고요. 또 서비스 영역에서는 아마존 프라임에어, 이건 배송이죠. 또 구글 윙도 배송이고 집라인 같은 경우는 의료품 배송인데 이런 특정 분야에 특화된 서비스 기업들이 아주 빠르게 부상하고 있습니다.
아하, 그러니까 하드웨어 강자, 소프트웨어 핵심 기업, 그리고 또 이런 특화된 서비스 기업들이 각자 자기 영역에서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다, 이런 거군요. 흥미롭네요. 그럼 마지막으로 자료에서 한국, 미국, 중국 이 세 나라 간의 협력 방안 같은 것도 제시하고 있던데 그건 어떤 내용들이 있었죠?
네, 여러 가지 좀 구체적인 협력 방안들이 나왔습니다. 예를 들자면 drone 운용 표준이나 안전 기준 같은 걸 공동으로 연구하자. 그리고 핵심 기술을 서로 교류하자. 또 안정적인 부품 공급망을 같이 만들자. 이런 제안들이 있고요. 그 외에도 뭐 물류나 재난 대응 같은 분야에서 공동 실증 사업을 해보자거나 각국의 규제 샌드박스를 서로 열어서 신기술 테스트를 좀 쉽게 하자. 이런 아이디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
기술 표준부터 공급망, 뭐 실증 사업, 규제 문제까지 아주 다각적인 협력을 생각하는 거군요. 각 나라가 잘하는 걸 합쳐서 시너지를 내보자, 뭐 이런 전략으로 읽히네요. 네, 오늘 drone 산업의 구조부터 시작해서 시장 현황, 이랑 전망, 주요 기업들, 그리고 국제협력 가능성까지 정말 핵심만 잘 짚어본 것 같습니다. 기술이 발전하면서 우리 삶에 더 가까이 다가올 드론의 모습이 어렴풋이 그려지는 것 같네요.
오늘 살펴본 것처럼 drone 기술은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아주 다양한 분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요. 여러분께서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이 기술 발전이 앞으로 우리 사회의 윤리적, 법적 문제에 어떤 새로운 질문들을 던지게 될까 하는 점이요. 예를 들면 뭐 사생활 침해 문제라던가 데이터 보안 문제, 또 사고 났을 때 책임은 누가 지나 이런 문제들이 있겠죠. 이 부분은 오늘 자료에서 명시적으로 다룬 건 아니지만 기술 발전과 함께 우리가 계속 고민하고 답을 찾아야 할 아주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.